네, 여러분 양쪽 옆으로 서 계시면 안 되시고요. 저희 이쪽 안에 보시면 피켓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 놓여진 자리에 있는 걸 들고, 네. 남성분들 왜 혼자 세 개 들고. 자, 네, 어떻게 가능하시겠어요? 안 봤는데요. 이따 퍼포먼스 땐 잘해야 해요. 하고자 합니다. 네,
이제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 미투 변곡점을 넘어 더 나은 사회로 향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성평등 사회를 위한 여성들의 용기와 열망은 서로 연결되어 더욱 강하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자유로우며 동등하게 존엄성과 권리를 보장받아야 한다. 이것은 세계인권선언 1조입니다.
같은 노동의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고,
땅과 장미를 위해 투쟁했던 111년 전의 여성들을 기억하며 앞으로 저희들은 우리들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노동자로서 직장에서의 안전성을 보장받기 위해
엄마로서 제 아이 미래를 위해서라도 이 싸움을 끝까지 할 것입니다. 미투! 우리가 바꾼다! 자, 구호 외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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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고용과정에서 성차별을 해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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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다 잊혀진 후에야 들리지만 우리 함께 동참하자! 일상의 성평등을 실현하자! 우리가 바꾼다! 3.8 세계 여성의 날을 111주년을 기념하여 대전 여성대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성들이 행복한, 모두가 행복한 성평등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동참하고.